안녕하세요. 자전차 초보들의 춘천 라이딩 도전기입니다. 북한강 자전거 길이죠. 하남에서 출발해서 춘천까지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입니다. 물의 정원에서 간단하게 식사 일 차 집결 장소가 되겠어요. 물의 정원 지나면은 그 세븐일레븐 있거든요. 세븐일레븐에서 커피에 삼각김밥, 소세지 이렇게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다음 목적지는 대성리 가기 전 자, 오른쪽에 조그만한 어, 스팟 장소가 있습니다. 자, 다들 복장, 멋진 복장들을 하고 자, 출발하고 있습니다. 코치님 안전 담당 오늘 맡고 계세요. 선두에는 또르릉님이 선두 유지하고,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파이팅! 우리 정기누님 확실하게 손 흔들고요. 오늘 자봉으로 총무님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이 흰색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누님들. 힘차게 밟으시네요. 민데렐라님. 오른쪽으로는 멋진 북한강길이 우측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르막길에서 조금 연습을 한 결과가 나오네요. 대성리 지나서 일 차 스팟 장소에서 잠깐 쉬어갑니다. 멋진 사진 남기시죠. 춘천 도전에 신이 난 멤버들, 어, 얼굴에는 웃음들이 어우 하나 둘 셋 만연하네요. 다음은 가평에서 봐요. 고! 두 번째 보급은 가평쯤에서 준비하겠습니다. 광유님 파이팅하고 지나가셨고요. 옥버디님 파이팅! 회장님은 아직 한 손을 못 들어요. 그래서 파이팅 못합니다. 훈련부장님도 아직 못해요. 아, 잠깐 올렸어요. 성공. 자봉 감사. 네, 코치님 뒤에서 안전하게 밀고 가시네요. 자, 저기 춘천 마라톤길은 자전차 동호인들, 자, 여기에 성지입니다. 상천 휴게소 인근을 지나고요. 청평까지는 이런 마을들을 통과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한적한 시골 마을길들을 이렇게 지나야 합니다. 옆으로 주위로는 이 강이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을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가야 되고요. 단체 라이딩이 굉장히 재밌어요. 멋진 그림처럼.
자, 한 폭의 그림 같죠? 흰, 흰색들의 복장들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우리 길 안내 전문 또르륵님 앞에서 선두를 서고 계시고 흰색이 이쁜 언니들 뒤따라서 쭉 가고 있어요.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니죠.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내외로 해서 쭉 끌고 있는 또르륵 쏙쏙님입니다. 마을이 조용하고 아주 풍요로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조용해요. 날씨가 너무 오늘 좋습니다. 해도 그렇게 쨍쨍 나지 않고요. 이제 곧 벚꽃 쉼터고, 벚꽃 쉼터에서 저 젤라토 그리고 카페에서 인생 사진 컷 하나 남깁니다. 그리고 의암호로 출발하겠습니다. 마지막 출발. 다음 출발. 의암호는 삼악산이 있는 곳이고요. 아주 멋지죠. 등선폭포의 그 삼악산도 한번 방문하시면 좋아요. 의암호는 굉장히 정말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저도 처음에 가서 몇십 년 전인데요. 처음에 가서 어, 대한민국에 이렇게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지 참 그때 알았습니다. 마지막 훈련부장님 출발. 아, 실패. 자, 다시 출발 재도전하겠습니다. 자, 출발 성공. 자, 아름다운 view, 의암 호수가 오른쪽으로 보입니다. 네, 의암 호수 가시면은 최근에 생긴 그 케이블카가 위쪽으로 보이는데요. 저도 이 케이블카를 타봤는데 케이블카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삼악산 입구 그리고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네, 인생샷 찍으셔야죠. 커피와 음료수는 저기 뒤에 보이는 저기 건물에서 자판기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멋진 인생샷을 남기고 자, 멀리 춘천 시내가 보입니다. 자, 춘천 시내를 향해서 자, 마지막 출발입니다. 자, 그림 같은 view죠. 자, 오른쪽 호수와 그 다음에 데크로 돼 있는 이런 아름다운 길입니다. 자전거 길, 너무 환상의 view죠. 마지막 터널입니다. 목소리 높여서 자, 화이팅 소리치고 있습니다. 야호. 자, 또르륵 쏙쏙님 지나가시고요. 자, 옥버디님 그리고 광현님 지나가셨습니다. 파이팅. 마지막 코치님까지. 자, 아름다운 춘천 거의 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비가 좀 와서 그런지 물이 상당히 많고요. 여기에 지나가는 마을의 조그만 다리도 정말 이쁩니다. 바람개비가 위에 날리고 있고요. 신매대교 이정표가 보이고 있습니다. 신매대교 가는 길입니다. 테크가 아름답죠? 아름다운 길이에요. 춘천으로 가는 잔차 초보들의 도전기. 멋진 도전입니다. 이제 춘천 시내에 들어섰는데 숲과 호수의 도시 춘천입니다. 지금 옆으로 보이지는 않은데 이게 다 아파트 주위도 이런 view들이에요. 살기 굉장히 좋은 춘천, 가평, 춘천, 청평, 멋진 곳이죠. 물들이 흐르고 있고 북한강 줄기가 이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파이팅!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보면.
드디어 도착했죠. 춘천 라이딩, 어우, 안전하게 자, 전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럴 땐 건배를 하셔야겠죠. 오늘 백 킬로미터 멋진 종주 다들 축하드립니다. 네, 의암호에서 후기, 자, 사진 한 번씩 자, 찍은 장면들입니다. 뒤쪽으로는 멋진 산과 그 다음에 강을 배경으로 해서 자전거는 가장 가벼운 자전거를 들어야죠. 우리 일부 자전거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니, 그, 무거워가지고 못 들어요. 해정은 소양강, 저 처녀상이 있는 소양강 처녀상, 인어상입니다. 인어상을 배경으로 해서 자, 사진 한 컷. 그 옆에 보면은 스카이 문워크가 있어요. 저 소양강 스카이워크, 미녀 삼총사들 한컷 찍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가는 길, 서울까지는 주말이나 전철 이용이 가능합니다. 멋지셨죠? 즐거운 추억.